갑술일주, 갑술. 제가 지금까지 예, 천간 갑자에서부터 계유까지 어제 이제 했거든요. 이게 이제 육십 갑자를 얘기를 할 때, 그러니까 일주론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일주론을 빙자해서 간지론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육십 갑자이기 때문에 이 육십 갑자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갑자라고 하는 것이 처음 이제 순수하게 천간오행이 처음 순수하게 세상을 만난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더 쉽게 얘기를 하자면, 어, 남자들은 어, 이 육십 갑자가 처음 군대를 갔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처음 군대를 갔을 때 갑자 이러잖아요. 그러면 이등병으로 들어가면 선임들이 뭐라 그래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따라만 다녀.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이 갑자에서부터 계유까지의 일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갑술은 어떤 거냐면 부대 적응 기간이 끝난, 또는 회사에서 회사 막 입사했을 때 회사 분위기 파악하는 그 기간이 끝나고 나서 시작하는 그 단계를 얘기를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갑자가 처음에 세상에 나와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이것을 배우고 익히고 이제 숙련시켜가는, 그러니까 쳐다만 보고 감각적으로 아, 이런 일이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그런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 갑자의 갑이라고 한다면, 갑술의 갑은 이것이 이제 한 바퀴 끝나고 이제 내가 직접 부딪혀야 되는 그 갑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 갑 일간 자체는 호기심이 많고 적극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갑술의 갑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호기심이 많고 적극적이긴 하지만 내가 알고 있는 분야에서만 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지의 술토는 음, 신유라고 하는 숙련된 기술을 정리하고 해자라고 하는 씨앗의 단계, 즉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그 전 단계를 얘기를 하거든요. 계절적으로 봤을 때는 가을철 추수가 끝나고 곡식을 저장하는 단계, 그리고 장비를 정리해서 창고에 집어넣는 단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뭔가 소득이 생기거나 그러는 것보다는 분주하고 바쁜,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지만 중요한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술토가 있다라는 것은 좀 바쁘다, 또는 이것저것 하는 일이 많다, 복잡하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진토는 뭔가 개방적인 그런 면이 있다면, 네, 술토는 폐쇄적인 성향이 좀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술토가 있는 사람은 보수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갑술 그랬으니 좀 보수적인 호기심, 잠깐만요.
이 시간만 되면 스팸 전화가 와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갑술 그러면 좀 보수적인 호기심을 가지고 있어요. 되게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그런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갑술하고 얘기를 해보자면, 세상에 어느 정도 적응된 호기심과 과거를 정리해서 새로운 시대에 맞이해서 준비해야 되는 노련함이 만났기 때문에 전문성을 가지고 새로운 일을 하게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음, 갑자가 이것저것 보고 듣고 느끼고 그 단계, 보고 듣고 느끼고 아 이게 이런 것이 있구나 하고 알게 되는 그런 호기심이었다고 한다면, 갑술은 체험한 것을 토대로 스스로가 자기의 것이 무엇인지 궁금하고 알아가는 단계, 즉 직접 부딪히는 호기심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끔 갑술 그러면 좀 무모한 성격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은데, 갑자 같은 경우는 호기심이 많은데 지적인 호기심으로 끝난다면, 갑술은 호기심이 많은데 지적인 호기심 플러스 무모함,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무모하고 그런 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동안 이 배우고 익힌 것을 직접 활용해 보는 단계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회사에 취직했을 때 또는 군대에 처음 입대했을 때 신입이 이제 신입 과정, 대기 과정, 대기 과정이라고 하잖아요. 대기 과정을 끝내고 이제 막 일을 시도해야 되는, 즉 의욕이 있는 단계. 그래서 좀 의욕적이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무모해 보일 수도 있고 어, 좀 의욕적으로 보여질 수도 있는 것이 갑술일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격적으로는 되게 밝으면서도 애어른 같은 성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갑술일주는 성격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육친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일지에 편재를 뒀잖아요. 일지에 편재 그러면 내 것에 대한 소유욕이 좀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 술중의 무토가 그 환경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예, 무토라고 하는 편재 그랬으니 내 공간이나 영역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일반적으로 일지라고 하는 것은 대인관계의 영역이거나 배우자궁에 대한 영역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남자는 어, 배우자궁에 애인이 들었죠. 즉 내 것이 아닌 느낌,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애정적인 성향에서 집착, 소유욕, 아, 소유욕은 저 위에도 있나요? 네, 집착이나 소유욕, 그래서 의처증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여자들 같은 경우는 고부 갈등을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진토는 좀 물렁한 토잖아요. 같은 편재를 두었지만 진토는 좀 물렁해요. 그렇기 때문에 갑목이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움켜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체적으로 좀 개방적인 사람을 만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술토는 신유를 거쳐서는 굉장히 딱, 딱한 돌 같은 땅을 얘기를 하거든요. 뿌리를 내리려다가 또 내 마음대로 하려다가 오히려 뿌리가 부러질 수 있어요 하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배우자궁에 있는데 편재잖아요. 여자한테 편재는 시어머니잖아요. 그죠? 시어머니가 되게 완고한 보수적인 그런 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갑술일주는 여자들 같은 경우에 갑술일주는 시댁이 좀 먼 곳에 있는 사람을 만난다거나 아니면 장남은 좀 피한다거나 그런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남자들 같은 경우에 술 중에 신금, 정화 이렇게 있잖아요. 신금은 남자 입장에서 보자면 자녀를 얘기를 하잖아요. 내 처가, 내가 처에 대해서 좀 통제를 가하려고 하다 보니까 처가 나보다 자녀를 끼고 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배우자가 자녀를 품 안의 자식으로 만들 수 있다. 왜? 내가 배우자에게 너무 통제를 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여자분들 같은 경우 이제 술 중에 정화, 신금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것이 형충으로 이제 작용을 하게 될 경우에 남자의 직업이 형충에 관련되는 군, 경, 검, 의료계통 쪽 종사자 아니면 건축이라든지 시비 구설이 많은 영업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컨설팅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형충이 있을 경우에는 술 중에 정화로 인하여 그 자녀를 갖는 데 있어서 의료적인 도움을 받는다거나 좀 난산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어, 건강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혹시 이제 형충이 없다고 한다면 이것은 그냥 큰 문제 없는, 예, 그냥 내가 어, 뭐라고 할까요? 내 배우자가 마마보이일 수 있어요. 이런 거 여자들 같은 경우, 남자들 같은 경우는 내 배우자가 자녀를 마마보이로 키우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제 갑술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음, 얘기했듯이 일주라고 하는 것은 배우자나 대인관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들이고 개인적인 성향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주만 가지고 직업을 추론하거나 그런 것은 이치에 맞지가 않아서 어, 뭐 본인의 직업 이런 걸 일주로 얘기하지는 않거든요. 단지 이제, 이제 육십갑자를 설명을 하면서 일주론에 결부시키다 보니까 좀 설명이 장황하고 어려웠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갑술은 이제 그 회사에 막 입사했을 때 또는 군대에 막 입대했을 때 대기 기간을 거치고 이제 대기 기간이 끝나고 사회에서 직접 활동해야 되는 또는 군대 내에서 이등병으로서 활동해야 되는 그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갑술 그랬으니 이제 막 새롭게 시작하는 단계에 있는 일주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설명이 <laughs> 됐나요? 항상 저는 뭔가 이렇게 사주에서 토가 없다 보니까 항상 설명이 어, 이게 제대로 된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조금 부족한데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분들의 일주론하고는 조금 다르죠? <laughs> 조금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그러려니 하세요. 일주론 안 맞아요. <laughs>